안녕하세요. 혹시 삼치 튀김을 해 드신 적 있나요? 최만순 선생님께서 이 삼치 튀김이 치매에 매우 좋다고 해서 소개할까 합니다. 선생님은 특히나 음식 궁합에 대해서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요. 음식은 첫째 상수, 그러니까 같은 효능을 가진 식재료를 서로 합하여 효능을 높이는 것을 상수라고 하셨습니다. 예를 들면 과일인 배와 도라지를 같이 사용하면 폐의 기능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둘째로는 상사인데요. 한쪽 재료가 주재료의 효능을 한층 더 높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생강과 흑설탕이 바로 그런 건데, 흑설탕은 생강의 따뜻한 성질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감기 예방에도 매우 좋다고 해요. 셋째로는 상이인데요. 다른 식재료가 주재료의 독성이나 부작용을 완화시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생선회에 생강이 들어간다든가, 생선회에 들어가는 생강은 그 생선의 찬 성질이나 독성을 완화시켜 준다고 합니다. 자, 요런 것은 간단한 지식인데 알아두면 너무 좋겠죠? 몸의 불균형을 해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치매 예방에 매우 좋은 삼치튀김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삼치를 토막 내어서 등뼈와 장가지 잘 제거하시고 소금을 뿌려서 1시간 절입니다. 절인 삼치를 씻어서 물기를 제거하고 껍질 쪽으로 칼집을 잘 넣습니다. 그 다음 튀김가루에 냉수를 넣고 약간 되직하게 섞어 준비합니다. 솥에 식용유를 붓고 예열이 되면 삼치 튀김가루를 입혀 튀겨내면 됩니다. 튀긴 삼치에 소스와 파 그리고 생강절임을 올려서 완성하면 됩니다.